안녕하세요. 엊그제 MTS 롤링한 다음 어제 영상을 올렸고요. 오늘 3일차 피부 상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부 상태를 보여드린 다음 MTS 효과나는 1등 공신인 붓보습과 중간 보습에 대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MTS 롤링 당일부터 오늘까지 피부 상태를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고요. 2일차와 오늘 3일차 사진입니다. 어제보다 붉은기가 가라앉았고요. 피부톤이 약간 칙칙해졌습니다. 롤링할 때 붉었던 피부가 이제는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붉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모두 붓보습과 중간 보습 때문인데요. 만약에 붓보습과 중간 보습을 안하면 피부가 여전히 붉고 따갑고 부어 있습니다. 또한 MTS 롤링 직후 급격한 수분 탈수를 붓보습과 중간 보습을 통해 막을 수 있어 2, 3일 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크림으로 보습을 마무리하면 수분 탈수되는 것을 막지 못해 재생이 안 되고요. 아침 저녁으로만 보습해주면 낮 동안에 수분 탈수를 막지 못해 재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MTS 후에 붓으로 세럼을 발라준 다음 크림과 밤을 붓으로 섞어 발라줍니다. 손으로 바르면 꼼꼼히 바르지 못하고요. 손으로 바를 때 자극이나 위생 때문에 붓으로 보습을 해줘야 합니다. 아침 저녁 말고 중간에 두 번 정도 보습을 해주는 것이 중간 보습입니다. 기존에 손으로 크림 발라 마무리하시는 분들 다음 MTS 할 때 붓보습, 중간 보습을 해주시면 피부가 민감해지지 않고 MTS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의 주인공도 붓보습과 중간 보습으로 MTS 후 피부가 민감해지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내일 피부 상태를 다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